저 뭐 해요, 지금?
아니, 그 에이알 쪽 부스 가야 되는데.
아, 안녕하세요. 어, 뭐야, 나 뭐 하나 또? 어? 이게 뭐야? 아, 이거 한다고 들은 적이 없는데? 와, 나한테! 와! 뭐 이거 몰래 카메라예요? 와, 이거 뭐야? 이거 계약, 계약서 썼어요, 제가?
그때 썼잖아요.
제가요?
저희 이제 에이알 마스크 이제 만들어서 양팡님도 해보고 윽박님도 이렇게 해가지고 아, 네, 윽박님 예.
아, 윽박냥, 아, 와. 신기한데? 누가 만들어? 와.
아, 저희가 이제 베타 버전이라서 조금씩 나아질 거니까요.
아, 그래요?
네.
맞고 아직 초기 단계죠?
네, 저희 앞으로 이제 방송하실 때 캐릭터 같은 거랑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방송도 나중에 하실 수 있으세요.
너무 재밌다. <laughs> 누가 이거 아프리카에서 개발한 거예요?
네. 이제 예, 프리캣 이제 일월에 더 업그레이드해서 선보일 예정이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리캣이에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제, 제대로 광고해주세요. <laughs> 리안님, 왜 처음, 진짜요?
응? 저번에 얘기했잖아. BJ 대상 때 모랑이 캐릭터로 만들어가지고 에이알 한다고 얘기했잖아.
어, 저,
그래서 아, 네네. 아, 네네네. 좋아요.
아, 저 내가.
했어.